주변은 아무것도 안 묻은 새 브러쉬로 살짝 풀어줘도 괜찮아요. 픽서로 한번 픽싱을 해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건데요. 처음으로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제가 평소에는 혼자 한 적이 많은데 메이크업 영상으로 따로 찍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메이크업 전에 베이스 단계 그리고 커버 단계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수분 베이스를 먼저 먹여줄 거예요. 원래는 제가 메이크업 전에 이 크림을, <laughs> 이 크림을 정말 많이 사용을 했잖아요. 더랩바이블랑두 크림. 근데 베이스 프리 메이크업 때는 이 제품보다는 그냥 수분 베이스 깔끔하고 촉촉하게 먹여주는 게 훨씬 더 잘 맞더라고요. 이거는 그때 에스쁘아 터치업 서비스 받고 영업당해가지고 사온 제품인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챙겨주신 이 서비스 스펀지로 수분 베이스를 먹여줍니다. 피부에 소량씩 묻혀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펴바르듯이 발라주다가 두들겨서 먹여줍니다. 저같이 여드름 피부에다가 이렇게 흉이 많은 피부는 파데프리 할 때 가장 난감한 게 그 모공이랑 흉 사이사이에 선크림이나 컨실러로 따로 커버한 부위들이 낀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피부가 건조한 상태거나 아니면 많이 매트한 제품을 사용할 때 그런 현상들이 가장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거는 피부 속부터 좀 촉촉하게 수분을 먹여주는 거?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피부 만지면은 좀 촉촉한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손에를 보면은 겉도는 유분기라든지 이런 게 묻어난 게 안 보여요. 피부에 이렇게 깔끔하게 수분감을 먹여준 다음에 바르는 거는 선크림입니다. 제가 톤업 크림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선크림은 피부에 덜 자극적인 무기자차 제품인데 무기자차 제품에 들어가는 메인 성분인 zinc oxide 그리고 톤업 크림의 메인으로 들어가는 zinc oxide가 성분이 겹쳐요. zinc oxide 특성이 하얀 광물에서 나온 돌가루 같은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메인 성분이 들어간 그 톤업 크림과 선크림을 사용을 하면은 피부가 허옇게 떠보이는 현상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외출을 하려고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저는 톤업 크림을 제외하고 선크림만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그냥 메이크업 한다 그러면 솔직히 선크림도 아무거나 사용을 해가지고 그 위에 메이크업으로 덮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파데프리에서는 선크림이나 토너크림이 메인으로 발라주는 베이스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하얗게 들뜨면서 끼이는 현상이나 아니면 백탁 현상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꼼꼼하게 좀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많이 어두운 편이잖아요. 선크림이 너무 하얗게 떠버린다 이러면은 정말 그것만큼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게 없거든요. 그리고 이 눈가 쪽이 하얗게 뜨면은 정말 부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눈가 쪽은 안 묻은 스펀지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가 바른 쪽, 여기가 안 바른 쪽. 요즘에 관자놀이랑 이런 데 눈 옆에 피지낭종 형식으로 여드름이 굳어가는 게 보여가지고 신경 쓰여 죽겠어요. 선크림도 얼굴만 딱 바르면 조금 끊겨 보이는 <laughs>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목걸이 기준으로 전체적으로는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수분 베이스랑 선크림으로 베이스를 깔아놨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커버를 해줄 거예요. 이때 커버를 할 때 사용하는 거는 파데가 아니라 쿠션입니다. 쿠션으로 얼굴 전체를 평소처럼 커버하는 게 아니에요. 파데프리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을 봤을 때 꼭 커버가 필요한 부위만 커버를 해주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를 커버해줄 거냐, 바로 여기 눈 밑에 다크써클 부위 이렇게 쿠션을 열어가지고 컨실러 브러쉬 있잖아요. 이걸로 소량을 먹여줍니다. 그리고 손등에다가 이거 수분 베이스 있잖아요. 첫 번째에 쓴 거, 이거를 살짝 짜놓을게요. 그리고 이 쿠션이 묻어져 있는 컨실러 브러쉬에다가 수분 베이스를 살짝만 섞어줍니다. 진짜 베이스 프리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끼이지 않게 어, 자연스럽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감을 좀 섞어준 다음에 발라주면은 촉촉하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끼임 현상이 덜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먹여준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이때 사용하는 쿠션이 내 피부 컬러랑 정말 똑같은 색상을 사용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엄청 하얗거나 엄청 어두운 쿠션을 사용한다? 그러면 바로 티가 나겠죠? 이렇게 얇게 발랐을 때는 스펀지로 뭐 따로 두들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브러쉬를 눕혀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 마무리해주고 끝냅니다. 차이 보이나요? 대박이죠? <laughs> 여기가 지금 안 바른 쪽, 여기가 커버한 쪽. 컬러가 정말 자연스러워서 커버한 게 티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엄청 자연스러운데 여기 어두운 부위만 딱 밝혀준 느낌으로 커버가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크써클 커버를 해줬고, 요런데 지금 입체적인 여드름들 있잖아요. 큼직한 애들. 이런데 커버는 컬러가 한 톤 어두운 느낌의 차분한 제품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베이스 프리 메이크업 할 때는 최대한 스펀지로 두들기거나 어, 문지르는 행위를 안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건들수록 피부 표현이 들떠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붓질을 살살 해줘가지고 스펀지로 두들길 필요가 없게 커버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때 청담 메이크업 샵에서 알려주신 꿀팁처럼 이런 입체적인 큼직한 여드름들은 막 무조건 두껍게 덮어서 커버하려고 하기보다 이렇게 컬러 톤을 맞춰주거나 아니면 한 톤 어두운 컬러로 커버를 해주는 게 제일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에도 정말 커버가 필요한 부위가 있긴 하잖아요. 이런 데만 커버를 살짝 해주고 넘어갈게요. 커버할 부위만 이렇게 하고 주변은 아무것도 안 묻은 새 브러쉬로 살짝 풀어줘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렇게 큼직한 트러블들도 같이 커버를 해줬고요. 이 다음에는 픽서로 고정을 해줍니다. 좀 이 정도 멀리서 하고 건조를 시켜줘야 돼요. 아무리 파데프리 메이크업이라고 해도 지금 커버를 해놓은 게 있고 선크림이나 베이스들도 벗겨져 버리면 얼룩덜룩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벗겨짐을 덜하게 해주기도 하고 메이크업 고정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픽서로 한번 픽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픽싱을 하고 건조를 시켜준 다음에는 파우더로 한 번 더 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파우더는 아무래도 입자가 가장 고운 제품, 좀 뭉치거나 끼임이 없는 제품을 사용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무난하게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를 사용을 해요. 파우더에 먹여준 다음에는 손등에 양 조절을 해주고 이렇게 마스크가 닿는 부위 있잖아요. 이런 데 위주로 해줘요. 그리고 기름기가 많이 나오는 T존, 여기 코 쪽이랑 팔자주름 쪽 메이크업이 가장 많이 무너지는 이유가 유분기가 가장 많이 뿜뿜하는 부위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 위주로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그냥 딱 필요한 부위만 터치를 해주고 끝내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일단 베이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되게 내 피부 같은데 자연스럽게 피부가 깔끔한 그런 느낌? 그러면 지금부터는 브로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브로우는 먼저 히팅 고데기로 브로우 결을 위로 쫙 한번 펴줄게요. 아니, 브로우 리프트 펌 저는 너무 빨리 풀리더라고요. 속눈썹 펌은 그래도 아직 좀 살아있는 느낌인데 브로우 리프트 펌은 한 삼 주 만에 거의 다 풀렸던 것 같아요. 어, 좀 아깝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펴주고 스크류 브러쉬에다가 이 브로우 키트에서 왁스를 살짝 묻혀줄 거예요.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앞머리를 한 번 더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눈썹은 결대로 빗어줘요. 그러면 눈썹이 이 정도로는 세워지거든요. 이거는 눈썹 그려준 다음에 이따가 고데기로 한 번 더 펴주도록 할게요. 지금 피부 표현도 자연스럽게 됐기 때문에 눈썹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 눈썹이랑 조금 비슷한 컬러로 눈썹 끝에만 연장시켜주듯이 그려줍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거는 눈썹 그린 경계가 뚜렷하거나 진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만 빈 부분만 채워주면서 눈 끝에 모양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제가 앞머리도 살짝 빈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결대로 살짝만 터치를 해주고 반대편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로 꼭 풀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고요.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왜 이렇게 눈화장을 할 때 <laughs> 제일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아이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내 피부톤이랑 비슷한 컬러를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완전 풀메 느낌보다 좀 자연스럽게 피부랑 융화되는 느낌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베이스로 먼저 깔아줄게요. 양 조절을 해서 이렇게. 너무 색감이 뚜렷하게 보이게는 안 바를 거고 살짝 섀도우를 바르긴 발랐다 이런 느낌으로만 발라줍니다. 음영은 따로 안 넣어주고 이렇게 섀도우 하나로만 마무리해주고요. 요거 펄 있잖아요. 이거 펄을 손가락에 묻혀가지고 눈 중앙에 터치를 해주고 양옆으로 펴주듯이 터치를 해줄게요. 너무 펄이 강한 느낌보다는 그냥 봤을 때 촤르르 촤르르한 느낌으로만 가볍게 쓸어주고 끝냅니다. 그리고 이거 섀도우 펜슬 제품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 애교살에다가 터치를 해줄게요. 눈 끝까지 가면은 너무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중간에서부터 흐트러주는 느낌으로만 발라주고 끝낼게요. 그리고 아무리 파데프리 메이크업이라도 여기 트임 효과를 빼먹을 수가 없거든요. 안 해주면 굉장히 허전하기 때문에 펜슬 라이너 제품으로 눈 안쪽에 점막에 라인을 채워줍니다. 되게 점막 가까이에만 채워줬죠. 이래야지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라인도 살짝 빼줍니다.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는 검정색 라이너보다 이렇게 브라운 계열 자연스러운 라이너 제품을 사용하면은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좀 부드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뷰러를 찝어주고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좀 강조를 해줄게요. 에뛰드 하우스 이거 뭐냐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슈퍼 롱래쉬 제품으로 속눈썹에 섬유질을 붙여서 연장을 해주면서 일 차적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뷰러랑 픽서만 했을 때 이런 모습이고요. 약간 짙은 고동 색깔 마스카라로 한 번 더 컬링을 해줄게요. 픽서를 바른 상태에서 너무 많이 터치를 하면은 뭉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살짝씩 훑어주는 느낌으로 색깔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언더 속눈썹도 살짝만 터치를 해줄게요. 어, 나 언더 속눈썹 왜 이렇게 길어졌지? 응? 영양제 뭐 딱히 바른 거 없는데. 그리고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풀어줄게요. 파데프리 메이크업일 때는 언더를 좀 자연스럽게 놔두는 게 이뻐가지고 이 정도 느낌으로만 해줍니다. 이 컬러 이거를 눈 앞머리에 강조하듯이 발라줄 거예요. 정말 작은 이런 세밀한 브러쉬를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여기 전체적으로 딱 발라져 버리면 되게 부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스틸라 제품 펄보다는 훨씬 그 반짝임이 덜하기는 한데 오히려 이게 더 자연스러워 보여요. 아이 메이크업 끝!
이제 블러셔랑 립만 바르면 끝입니다. 립은 여기 먼저 이 입가에 색소 침착 있잖아요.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경계진 부분을 먼저 커버를 해주고 자연스러운 표현의 글로스 제품을 발라줍니다. 누디한 느낌의 립스틱을 이렇게 컨실러 브러쉬에 덜어줘요. 그다음에 여기 입술 라인만 커버해주듯이 발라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 라인을 커버한 게 선명하게 이렇게 티가 나면은 되게 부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펴발릴 수 있도록 브러쉬를 눕혀서 옆면으로 터치를 해줍니다. 좀 도톰해 보이면서도 이 색소 침착이 커버된 느낌이죠. 이렇게 입술 라인을 커버를 해줬으면은 그 다음에는 요거 립글로스를 발라주는데요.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바를 때마다 정말 많이 여쭤봐 주시는 제품이에요. 얘가 어퓨 과즙팡 스파클링 틴트 무드 있는 무화과 컬러입니다. 그래서 라인까지 이렇게 따주지는 않고 라인 안쪽으로만 이렇게 채워주듯 발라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롬앤 제품 텐저린 칩으로 광대 라인 위주로만 살짝 터치를 해줄게요. 웃었을 때 봉긋 올라오는 부위. 선크림만 발라져 있는 상태여도 이렇게 파우더 타입 블러셔를 사용을 하면은 오히려 좀 뽀송뽀송하게 유분기가 잡히면서 깔끔해 보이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그러면 머리 마무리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확실히 커버가 완벽하게 됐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아요. 이런 데 보면은 확실히 좀 피부톤이 깔끔해 보인다라는 느낌은 들지는 않죠. 그래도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안 쓰고 이 정도 피부 표현이니까 좀 피부에 숨쉬게 해주고 싶을 때, 마스크에 화장 좀 덜 묻게 해주고 싶다 할 때 하면은 되게 깔끔하게 해주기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 흰 색깔 마스크를 구매를 해왔거든요. 얘를 착용을 하고 한 여섯 시간 정도 있어 볼까 봐요. 그래서 마스크 묻어남이 어느 정도 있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다가 마스크 묻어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